여러분들 팁 가겠습니다. <laughs> 팁을 갈게요. 자, 어떻게 할까? 경기를 들어가서 할까요? 뭐, 또재영 상태 어서 와라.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훈련장 가서 할까요? 근데 이거는 훈련장 안 가서 해도 돼. 경기하면서 해도 돼. 근데 정확히 보여주려면 여기 가서 해야 통하겠죠? 카드깡 할게. 이거만 팀만 알려주고 할게. 팀만 알려주고 카드깡 할게. 피파 18. 상태도 피파 18인데. 화면이 어둡다고? 지금? 화면이 어두워요? QW 제가 알려드릴게요. QW 누를 때, 아, 이거 솔직히 말로 안 해도 되는데. 이거 말로만 해도 되는데. 상대가 침투를 합니다. 침투를 할 때 여러분들은 여기서 누를 때, 자, 보세요. 침투를 할 때 여기서 QW 이렇게 누르겠죠? 침투를 하면 QW 이런 식으로 누르겠죠? 그죠? 이렇게 누르겠죠? 다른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볼터치가 QW 갈 때, QW가 갈 때 볼터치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 좀 길죠? QW가. QW가 길게 가요. 이거를 조금 줄이는 리스크 방법이 있어요. 좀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누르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누르면 되냐면, 자, 뜁니다. 뛰요. 아, 잠깐만. 자, 뜁니다. 아, 씨발, 근데, 아, 이거 경기를 해야겠다. 뛰면 좀 짧게 가죠. 발 앞에 뚝 떨어져요. 방금 보셨어요? 보셨어요? 에펜베르크한테 갈 때? 에펜베르크 할 때 방금 보셨나요? 에펜베르크한테 방금 갈 때 보셨어요? 조금 짧게 가요. 리스크가 발 앞에 떨어지게 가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나요? 응, 봤는데 어떻게 하는 건데. 보셨죠, 방금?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짧게 발 앞에 떨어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을 거야. 그치? 이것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을 거야. 그치?
이거 나만 알고 있을게요. 일단 EACC 혹시라도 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다가 나중에 그 말해줄게요. 나중에 갔다 와서. 짧게 누르면 응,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일단 안 돼. 일단 나만 알고 있을게. 일단 이런 방법이 있다. 이런 거야. 이런 방법이 있다. 자, 보세요. 자, 이거 QW 기가 막히게 떨어지거든요. 키퍼 반응 못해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QWW가 아니라 두 번 누르는 게 아니라 WQ 맞아요. WQ. WQ를 올리시면 되고, CA 할 때 그 상태 내가 말해준 거잖아. 재영이랑 상태한테 내가 말해준 거거든. EACC 그 갈 때. 그리고 CA 올릴 때도 여러분들 봐봐. 여기서 가면 CA 올리면 이렇게 올리잖아요. CA를 올리는데 가끔 여러분들 라보나 나가지 않아요? 가끔 라보나 나가지 않습니까? 가끔 라보나가 나가잖아. 그거를 줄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똑같은 방법이야. 응용하면 돼. A를 누르고 C를 누르면 돼요. A를 누르고 C를 누르면 똑같이 커서를 풀리게 만들면서 라보나가 아닌 정확한 크로스가 가요. 정확한 크로스가 갑니다. 이걸 어떻게 제가 알게 됐냐면 DZ 때문에 알게 됐어. 반대로 누르시면 돼요. 반대로. 반대로 눌러도 먹혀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 그게 있었단 말이야. 슛기억이 있었던 거 아시죠? 슛기억 때문에 여러가지 슈팅이 나올 수 있었어. DZ나 ZD나 모션이 먼저 들어가고 나서 모션이 먼저 들어간 다음에 기술을 넣어줄 수가 있었단 말이야. 어? 기술을 넣어줄 수가 있었어요. 이게 다 AC거든요. AC 크로스인데 그걸로 응용해서 만든 게 이거였어요. W, 그러면 WQ가 되지 않을까? WQ, AC, AQ 다 되지 않을까 했거든? 다 거꾸로 하면 돼요. DQ 맞아요. 다 있어요. DZ, DQ가 아니라, DQ는 그거죠. 모션, 먼저 D가 들어갔다가 Q를 누르면 이렇게 가요. D가 방금도 QD가 아니라 D를 누른 다음에 Q를 누르면 저렇게 가요. 모션을 먼저 갔다가 가는 거예요. 이게 슛격이 있었다면 키퍼의 모션을 보고 모든 기술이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슛격이 없어지면서 저 기술들이 다 무용지물이 됐던 거야. 슈팅에 관해서. 그래서 슛격이 있었던 거예요, 원래. 아시겠죠? WQ도 이렇게 쓰면 돼요. 그냥 WQ 이렇게 쓰면 발 앞에 떨어지죠. 이렇게. 방금 보셨죠? 그리고 AC를 올리고, AC를 올리면 라보나 없어지고 라보나로 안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크로스는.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AC도 방금 같은 상황이야. 어때? 꿀이었지?
어때? 꿀 아닙니까? 자, 이렇게 가요. 라보나 크로스는 CA 누르면 간단 말이야. CA 누르면, 아, 나는, 아, 씨발, 여기서 CA 눌렀을 때 나는 라보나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런 상황이 있단 말이야. 크로스 받으면 미리 커서 바꿔야 돼요. 근데 이게 패드한테는 잘 안 통해. CA가 원래 잘. CA가 패드한테 잘 안 통해. 미리 컷을 잡아놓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제 카드깡을 구독 이벤트는 계속해요. 계속하면서 개인적으로 계속 연락드릴 거예요. 아, 자, 갑시다. 여러분들. 꿀팁 인정? 카드깡 갑시다.